슝슝슝 접착제를 빠르게 두 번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. 충분, 충분, 짝짝. 어차피 이쪽도 해야 되니까. 한쪽은 이제 요것만 붙이면 끝납니다. 마무리. 풍성하게 붙이는 것도 중요하고, 아, 너 왜 떨어지냐? 길이감도 이제 전체적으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자연스럽거든요. 막 한쪽만 너무 처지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왜 이럽니? 너도 참 손이 많이 가는구나. 뒤지고 싶다고? 빨리 죽여달라고?
You know, if you move that fast enough, you can almost write your name.
I just had a vision. It was like my dream, but it was real. It was like I was actually here in ancient times.
Well, if you actually were here, shall we open this thing?
와, 이쪽이 아닌데? 아하, 너가 붙어 있었구나. 또 접착제가 말랐네. 그러면 빠르게, 이게 접착제가 많이 없어서 안 붙었나봐. 이번에는 충분히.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위로 올라갔어? 아, 씨, 아파.
We do not want to wake the gods.
되었어, 됐어. 다 됐어, 다 됐어. 그 다음에 여기는 뒤쪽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제가 겹쳐서 붙여줄게요. 겹쳐주세요. 그리고 웬만하면 얘는 뒤에 가면 갈수록 길어지면 예쁘다고 했죠? 그러니까 예쁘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
Supposed to be pure myth, no traces of
그래도 오늘은 많이 안 빠졌네요. 다행히.
archival evidence.
아, 이게 은근히 까다로워요. 예민해, 애들이. 막 잘 붙을 것 같으면서 또 안 붙어.
No harm ever came to it.
그러면 어때요, 기분이? 기분이가 아주 짜증이 아주 제대로 나죠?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붙일 거니까 충분히 양을 묻혀주세요. 충분히. 모자르면 또 안 붙어. 아니면 빨리 떨어지거나. 눈을 감고 붙이는 게 훨씬 붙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하다는 점.
Let's do it your way.
아주 편하게 손쉽게 붙였죠? 그 다음에 이제 말려주세요. 지금 접착제가 많아서 얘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놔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빈 거지? 그런 줄 알았어. 그런 줄 알았어. 왜 먹을 거 없거든, 멍청아. 거기 먹을 거 천지지? 아주 그냥 혼나고 싶나? 솔저. 난 여왕으로 잘 모시게.
Straight from the Nile.
후후후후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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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라. 아이고, 힘들어라. 아이고, 아이고. <clears throat> 아이고.